형 어디 갔어?
야, 왔냐?
응?
동일아, 너 좀 이 선착장에서 형한테 맞아야겠다.
왜?
어? 임마 이거 라인이 7층에서 잠수를 타?
뭔 소리야?
어?
아무도 안 오잖아.
아무도 안 온다고?
음.
아니 야, 그 사냥을 할 때 매너 모드는 좀 켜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동생아. 어?
아니 형 선착장으로 와봐. 아, 야, 안 되겠네.
아, 나 새끼가 마 돌아왔나 봐. 어?
와봐. 아, 오늘 몸 안 좋아가지고 방송도 쉴라는데 안 되겠네. 이거 답답하게 하고 왔네.
기다려. 새끼가. 와, 따 마 진짜 원수 좀 컸네. 어? 야, 너 좀 세냐?
아, 잠깐만. 형 저거 무기 뭐지?
형? 팔맹대.
포도밭.
야, 너 진짜 형한테 죽는다 진짜로. 어?
기다려, 나 만피 채워야 돼.
야, 형이 너한테 지겠냐?
아, 그리고 미안한데 파티는 좀 나가줘. 군버프 받으니까.
아, 그래?
어. 만피 되면 얘기해줄게.
아, 나 진짜로. 야, 너 진짜 형한테 죽으면 너 7층 얼씬도 하지 마라 진짜로. 어?
기다려봐.
자, 여러분 7층 자리방 한번 할게요. 예?
준비됐어?
어.
시작!
고. 아플걸?
아니, 씨발, 왜 피 달고 있는 거 맞아, 샹크스?
어?
카베를 배웠네, 그러고 보니까.
야, 동일아,
왜?
무기 빼고 때린 거 아니냐? 어? 야, 이제 형이 위치를 알겠지? 엘리베이터 타고 6층으로 내려가. 6층. 어?
나중에 두고 보자.
어?
나중에 두고 보자고.
야, 동일아. 야, 형이 한번 도와줄게. 어? 뭔 느낌인지 알지?
뭐를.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